We're on Vogue Korea! All I want Vogue Christmas is 향수. 이 향수 때문에 투어할 때 해시태그가 생겼어요. 티파니 smells good. 근데 최고의 칭찬 아닌가요? 왜냐면 향기로 뭔가 기억을 한다라는 거는 오래오래 간다고 생각도 하고, 그리고 뭔가 매력적인 사람? 아쿠아디파르마 로사노빌레라는 향수는 오 년째 쓰고 있어요. 딴 걸로 갔다가도 결국은 이걸로 돌아오더라고요. 근데 뭔가 매력적인 음, rose smell이라면 얘는 엣지 있는 rose 향인 것 같아요. 매력적이고 싶을 때, 엣지 있고 싶을 때, 또는 같이.
아, 이거, 이것도 있어요. 짜잔. 헤어, 헤어 미스트인데요. 향수로 쓰고 있어요. 헤어 미스트인데 향수로 쓰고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머리에 가까이 뿌리지 말고 그냥 멀리서 툭, 툭 이렇게 뿌리고 나가면은 되게 은은하게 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이거를 자주 뿌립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조말론 향을 너무 좋아해서 방에 향초도 조말론을 쓰고 있어요. 지금도 뿌려야지. 어? 얼굴에 뿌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기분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뿌리면.
이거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이건 뭐냐면 고체 향수입니다. Solid perfume 짜서 이렇게 비벼서 목 뒤나 붙여주면 향이 아주 좋고 휴대하기 편하고, 향기는 약간 애기향, 파우더 향 같은 게 나는 것 같아요. 뭔가 따뜻한 향? 원래는 제가 보라색 향을 좋아해요. 보라색 향이 뭐냐면 분명히 맡아보면 아! 할 텐데 약간 청포도 향이라고 해야 되나? 보라색 향 같다 싶으면은 늘 그 패키지가 보라색이더라고요. 그런 오묘한 색 향을 좋아하는데 요즘에는 시원한 향이라든지 뭐 이런 귀여운 향이라든지 다 좋은 것 같아요.
기분 좋을 때 기분이 더 좋아지기 위해 그냥 이렇게 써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네. <laughs> 어, 이거는 블루밍 부케 향인데요. 뿌리는 향수로도 많이 갖고 있고 바르는 향수 나오자마자 네, 또 대량 구매를 해서 <laughs> 집에 쟁여놓고 있거든요. 네, 제일 좋아합니다. 어, 핸드크림도 되게 이렇게 꽃 향기가 많이 나고 이 꽃 향들끼리 같이 섞일 수 있게 항상 이 두 개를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치 이십사? 에이치 이십사? 에이치 이십사? <laughs> 남자 향수예요. 처음에 호기심에 이렇게 시향을 해봤는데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다. 깨끗한 비누 향도 나고요. 풀 향도 나는데 전형적인 그 그린 풀 향이 아니라 어, 약간 촉촉한 풀 향. 네. <laughs> 잔향이 정말 좋아요. 잔향이 비누 향으로 남아요. 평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뿌려요. 손등에. 저는 항상 손등에 뿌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냥 형식상 그냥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머리를 한번 이렇게. <laughs>
첫 번째는 프레데릭 말의 립스틱 로즈고 다른 하나는 바이레도의 언네임드입니다. 근데 이 두 향수의 향이 좀 다르긴 한데 일단은 이거는 립스틱 로즈라는 이름이 너무 예뻐서 제가 구입을 하게 됐는데 어, 이 립스틱 로즈가 그 어렸을 때 엄마 품에 안기면 그 엄마한테서 나던 화장품 냄새 있잖아요. 약간 그거를 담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맡아보면 어, 어렸을 때 엄마 얼굴에서 나던 그런 옛날 그런 화장품 냄새가 나서 너무 좋아요. 궁금하시죠? 아, 이거 말로 표현이 안 되네.
진짜 공병이에요. 빈병이 너무 많아요. 가이악, 르라보의 가이악이라는 향이고요. 이게 일본에서만 지금 일본 도쿄 한정판으로 나온 향인데 구월에 한국에서만 구매를 할 수 있고 다른 달에 만약에 구매를 하고 싶으시면 일본 도쿄에서만 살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몇 년째 제가 이걸 쓰고 있는데 일본에 사는 친구가 항상 저에게 이제 떨어질 때마다 선물을 해주는 정말 소중한 아이예요. 그래서 다 찢어졌어요, 여기. 가이악 향이고요.
메종 프란시스 커정 파리스 바카라루즈 엑스트라 뭐 이런 거인데요.
음.
원래는 집에서는 본품으로 오늘 뿌리고 나왔지만 그래도 밖에서 한 번 더 향기를 내고 싶을 때 이거를 씁니다.
음.
당신 이 냄새 알아?
몰라.
내가 그거 언니한테 인간 솜사탕이라고.
음.
음, 이게
아.
응.
진짜 제가 근데 원래는 단향을 진짜 안 좋아했는데 점점 네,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약간 상큼한데?
약간 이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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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달콤한 사탕 깨먹는 느낌?
근데 이거 냄새 되게 달아. 근데 약간 근데 이거 달콤한데 약간 섹시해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어, 어.
<laughs> 약간 약간 그런 느낌.
<laughs>